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얼마 전에 한 에세이를 읽다가 이런 문장을 좀 읽게 됐습니다. 인간은 담장이 없을 때는 자유를 갈망하고 담장이 무너졌을 때는 불안을 느낀다. 어뜻 보면 되게 모순적인 말처럼 들리지만 곱씹을수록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글이죠. 이게 무슨 말인가요? 사람은 누구나 자유를 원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사람은 또 어떤 보호와 질서 속에서 머물고자 하는 마음이 공존한다는 것이에요. 어, 유아 도서 중에 곰사냥을 떠나자라는 그림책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주인공 가족이 곰을 찾기 위해서 집을 떠나 여행을 시작합니다. 들판을 지나고 강을 건너고 숲을 통과해서 어느 한 동굴에 다다랐을 때 드디어 곰을 만나게 됩니다. 이 가족이 어떻게 했을까요? 곧장 줄행랑을 쳐서 그들이 떠났던 집으로 그 방 안에 있는 그 이불 안속으로 숨어버립니다. 이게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걸까요? 이처럼 앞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사람은 자유를 갈망하지만 어떤 두려움이 발생할 때는 언제든지 의지할 수 있는 그 안전한 울타리가 있기를 바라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 이 민수기 삼십사 장의 말씀도 바로 이와 같은 맥락의 이야기를 지금 오늘 하고 있는 겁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들에게 허락하신 안전한 경계가 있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성도는 그 안에서 살아갈 때 이 세상의 유혹과 두려움 앞에서 보호받고 이겨낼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그 하나님께서 뭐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그 안전한 경계 안에 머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바로 오늘 이 맥락에서 우리가 말씀을 더 깊이 살펴보면서 오늘 은혜와 또 우리에게 주시는 그 위로를 함께 나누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민수기 삼십사 장은요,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사십 년을 마치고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하나님이 주신 명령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 명령이 무엇인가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바, 바로 이 말을 시작으로 하나님이 가나안 땅의 경계를 구체적으로 정해주고 계시죠. 그림 한번 볼까요? 예, 남쪽 경계는요, 염해 끝에서 애굽 시내를 지나서 바다 끝까지, 그리고 서쪽 경계는 대해, 곧 지중해까지, 그리고 북쪽의 경계는 그데스에서 핫살 에난까지, 그리고 동쪽 경계는 핫살 에난에서 사해까지. 바로 그 경계를 친 것이 바로 저기 경계를 친 땅입니다.
바로 이 장면이 여러분들 어떻게 보이십니까? 굉장히 평범해 보이죠. 그러나 사실 이 내용은요, 성경 중에서도 굉장히 독특한 장면 중에 하나로 꼽힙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계속 이렇게 혀가 꼬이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왜 이러는지 모르겠습니다. <clears throat> 왜일까요? 생각해 볼까요? <laughs> 어, 예. 다시 한번 몰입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하나님은 지금 이스라엘에게 내가 너희에게 땅을 주겠다라고 추상적으로 말씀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정확하게 어디까지가 남쪽이고 북쪽인지, 또한 어디까지가 동쪽이고 서쪽인지를 정하시고 바로 너희가 어디부터 어디까지가 살아야 할 땅인지를 아주 자세하게 말씀해 주셨다는 것이에요. 이것이 지금 무슨 말이냐면요, 지금 이스라엘이 살아갈 땅이 자신들이 아무렇게나 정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정해 주셨다는 것이고, 특별히 그 영토의 범위와 경계를 쳐서 제한을 두셨다는 것입니다. 자, 이 사실이 왜 특별한 일일까요? 여기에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땅의 경계를 직접 정해주신 이유가 뭐냐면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있다는 것을 일깨워주기 위함이었다는 것이에요. 뭐라고요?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있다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이 깨닫게 하도록 하기 위해 경계를 치셨다는 거예요. 본문에 나타난 지금 이스라엘이 살던 고대 사회에서는요, 어떤 나라가 땅을 차지하면 그 나라의 신이 그 땅을 다스린다고 믿는 그 세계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나라의 영토의 경계를 정한다는 것은요, 그 신이 어디까지 다스릴지를 정하는 것처럼 여겨졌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에게 직접 땅의 경계를 말씀하신 이유도 여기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땅이 지금 누가 다스리는 땅이라는 것이에요? 예, 이 땅은 여호와 하나님, 내가 다스리는 땅이다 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이 경계로 구별된 땅에 살면서 늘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가 있었다는 것이에요. 자, 두 번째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 땅의 경계를 정하신 이유가 무엇이냐면요, 이 경계는요, 단순한 구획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을 이 거룩하게 지키기 위한 하나님의 구별된 보호선이었다는 것입니다. 뭐라고요? 하나님의 구별된 보호선.
사실 이 땅의 경계를 정한다는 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에 대해서는 굉장히 모순적인 거죠. 무한하신 하나님, 온 우주를 통치하시는 하나님이 고작 그 작은 땅덩어리를 정하신다니, 너희에게 내가 무한한 영토를 주겠다. 얼마나 멋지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땅의 범위와 경계를 정하셨다는 거예요. 왜일까요? 그 당시 이스라엘이 들어가려는 그 가나안 땅은 빈 땅이 아니었죠. 그 가나안과 주변에 이미 다른 족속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이런 이방 민족들의 삶과 문화는요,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매우 타락한 것이었다는 거예요. 몰렉이라는 신에게는 자식을 제물로 바치는 그 인신제사가 성행했고, 또 바알과 아세라에게 드려지는 그 성적 타락이 섞인 제사 문화가 또한 만연했고요. 점술과 미신 그리고 탐욕과 잔인함이 만연한 사회가 이 이방 민족들의 삶이었다는 것이에요. 만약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민족이 그런 문화 안에서 아무런 기준 없이 섞여서 살게 된다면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도, 또 하나님 나라 백성의 정체성을 지키며 살아가는 것도 제대로 할 수가 없었겠죠. 그래서 하나님은요, 땅의 경계를 정해주시고 그 안에서 이스라엘을 살게 하신 겁니다. 왜요? 단순히 영토의 구분 때문이 아니라 그 경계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구별되게 살아가도록 돕는 선이었고, 세상의 타락과 우상숭배로부터 이스라엘을 지키기 위한 사랑의 울타리였다는 것이에요. 마치 부모가 자녀에게 자, 더 이상 이 선은 넘어가면 안 된다 라고 알려주는 그 억압이 아닌 사랑이자 보호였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경계 안에서 이스라엘은 세상의 유혹과 두려움 앞에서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하심을 경험하고, 또 앞에서 이야기한 그 곰을 잡으러 떠났던 가족이 집으로 돌아와 안정을 되찾았듯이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참된 안식과 번영을 누릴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러한 경계선을 치셨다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의 보호와 안전을 위해서 그런 엄청나게 특별한 일을 하시는 분임을 꼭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소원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날 성도에게도, 지금 우리에게도 이 거친 세상의 유혹으로부터 지켜주는 그 하나님의 거룩한 경계가 존재할까요?
당연하죠. 존재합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성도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성도의 삶을 지키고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그 명확한 경계들을 우리의 삶 가운데, 삶의 영역 속에 이미 만들어 놓으셨다는 것이에요. 하지만 그 경계가요, 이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토의 경계를 지은 것과는 좀 다른 방식으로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이 말씀이라는 안전한 경계를 주셨다는 것이에요. 이스라엘에게 가나안 땅의 경계가 우상숭배와 타락으로부터 보호하는 것처럼 오늘날 성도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과 그 안에 담겨진 계명과 율법들이 성도의 삶을 지켜주는 거룩한 경계, 안전한 울타리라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 어떤 식으로 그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까요? 제가 조금 전에 이스라엘 그 영토에 지어진 그 경계가 어떤 기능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두 가지. 첫 번째, 하나님의 다스리심, 통치. 두 번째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입니다. 먼저 이 말씀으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통치를 경험하느냐? 성도는요, 그 말씀을 지킬 때 하나님 나라의 통치를 현실 속에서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성경에 많은 교훈들이 있습니다. 십계명을 보면 부모에 대한 공경, 살인과 간음, 도둑질, 탐심에 대한 경고들이 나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은 무엇이냐면요, 하나님이 주신 교훈들은 이 내용이 아무리 도덕적일지라도 우리가 알고 있는 탈무드나 혹은 이 불경에서 주는 그 교훈서의 목적과는 다른 목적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로마서 육 장 십육 절에서 바울이 이런 말씀을 합니다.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아멘. 자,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가 누군가의 말에 순종할 때 우리는요, 그 순종의 대상에 종이 되고 자녀가 되고 일꾼이 되고 그에게 속한 사람이 되고 그의 다스림을 받는 자가 된다는 것이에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직장에서 갈등 상황이 발생할 때 내 감정이나 이익을 쫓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서 가르치는 그 용서와 화해를 선택하고 따를 때 하나님의 통치가 우리 삶의 구체적인 영역 속에서 실제적으로 일어나고 있다는 그 영적인 감각이 다시 살아나게 된다는 것이에요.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는 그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에 순종해서 말씀을 따라서 예배 자리로 애써 나왔을 때 하나님께서 내 발걸음을 붙잡고 계시다는 그 사실을 그제서야 그 영적인 감각으로 깨닫게 된다는 것이에요. 때문에 성도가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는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이 회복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다스리심을 머리로 이해하지 못했던 것을 그 영적으로 터득하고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자, 두 번째로, 아까 우리 경계의 기능 두 번째가 보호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그 말씀이라는 경계 안에서 살아갈 때 세상 사람들과는 명백히 구별되는 그 하나님의 보호 역시 우리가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세상은요, 때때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을 비현실적이고 또 답답한 일이라고 비웃기도 합니다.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 때 국어 선생님께서 어, 수업 시간에 학생들이 있는 공개적인 자리에서 저에게 그런 질문을 하셨어요. 제가 막 이 선교 동아리를 만들고 이러는 것을 이제 선생님들이 아시다 보니까 그게 조금 불만이셨던 것 같아요. 윤태진, 너 왜 십일조를 하니? 그럼 왜 한다고 생각해? 자, 이 질문은 그 분께서 우리가 헌금을 하고 봉사를 하는 것이 정말 궁금해서 물어보는 걸까요? 아니면 그런 우리의 모습을 비아냥거리는 것이고 답답해하는 것일까요? 후자겠죠. 바로 그 후자의 감정 때문에 그런 표현들을 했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는 늘 그런 경험들을 하면서 살아가는 거죠. 하지만 우리가 말씀 안에 거할 때 하나님은요, 성도를 그 세상의 여러 유혹과 위험으로부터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율법에는요, 하지 말라는 계명들이 정말 많습니다. 너무 많아요. 그래서 힘들 때가 있어요. 살인하지 말고, 간음하지 말고, 도둑질하지 말고, 탐하지 말고, 왜 이렇게 하지 말라는 것이 많을까요? 바로 이런 말씀의 경계들이 우리가 죄와 사망의 길로 빠지지 않도록 우리 자신을 그 말씀의 경계로 보호하시고 지키신다는 것이에요. 반대로 율법에는요, 행하라는 것들 역시 많이 있습니다. 안식일을 지키고 부모를 공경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런 말씀을 지키고 따를 때 우리 안에 관계를 파괴하는 마음의 그 미움과 분노의 경계를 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는 것이에요. 다시 말해서 이 말씀으로 주신 경계들은요, 성도의 자유를 빼앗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성도의 삶을 지키고 보호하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다는 그 영적 감각을 솟아나게 하는 것, 그것이 오늘날 성도에게 주신 안전한 경계, 말씀의 울타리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이 경계가 우리의 어떤 욕망, 우리의 욕심과 충돌하여서 불편하게 느껴질 때도 있죠. 그러나 그 경계를 신뢰하고 그 안에서 살아갈 때 우리는 이 죄의 유혹으로부터 보호받고 관계의 깨어짐을 막을 수가 있고 하나님의 사랑을 날마다 경험하고 진정한 평안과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한 가지 있습니다. 하나님이 경계를 정하셨음에도 불구하고요, 우리는 본능적으로 어떻습니까? 그 경계를 아, 막 넘고 싶잖아요. 아, 넘어버리고 싶고, 예, 우리는 그걸 일탈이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런 막 마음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성경을 보니까요, 우리만 그런 것이 아니라 많은 믿음의 조상들이 그랬습니다. 아담에게 동산의 모든 열매를 먹으라는 축복을 주심과 동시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는 경계를 하나님께서 정하셨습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가 어떻게 했습니까? 결국 그 선을 넘어버리고 말죠. 여호수아서에 등장하는 아간은 어떻습니까? 여리고성 전투 후에 하나님께서 분명히 명령하셨습니다. 그 어떤 것도 취하지 마라. 그런데 아간이 그 선을 넘어버립니다. 외투와 은금을 몰래 숨겼고 또 이로 인해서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가 아이성에서 패배하게 되는 경험을 하게 되는 거예요. 왜 우리는 계속 그 안전한 경계를 넘으려고 하는 걸까요? 왜 또 그런 일들이 반복되는 걸까요? 아까 아간의 이야기를 보니까 그 원인이 이렇게 나옵니다. 여호수아서 칠 장 이십일 절을 보니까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탐내어 가졌나이다. 아멘. 자, 뭐라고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은 이유도, 아간이 전리품을 챙긴 이유도, 그리고 오늘날 우리가 그 말씀의 경계를 넘어가는 이유도 바로 무엇 때문이다? 탐욕, 탐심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탐욕은요, 우리 안에서 조금은 괜찮지 않을까? 이 정도는 나도 누려, 누려도 될 것 같은데 하는 마음으로 자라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요, 그것이 결국 하나님이 정하신 선을 넘게 만든다는 것이에요. 몇 해 동안 우리가 대한민국 이 시대를 관통했던 여러 트렌디한 표현들이 있었죠. 욜로, 소확행, flex, 또 나만의 버킷리스트, 지금도 예, 많이 사용하는 표현들입니다. 이런 용어들을 살펴보면요, 이 시대를 말하는 삶의 방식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행복을 위해 꼭 해야만 하는 것들, 가져야만 하는 것, 누려야만 하는 것, 또 그 소유의 크기와 규모의 정도, 그것을 우리에게 끊임없이 제시하죠. 물론 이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니에요. 저에게도요, 죽기 전까지 꼭 가고 싶은 여행지가 있고요, 죽기 전에 꼭 갖고 싶은 그 소유하고 싶은 물건이 있습니다. 자, 알려드릴 수는 없어요. 제가 비밀이에요. 예. 그러나 이런 시대적인 흐름을 따라갈 때 우리가 늘 돌아봐야 할 것이 있다는 것이에요. 혹여나 그 문화에 휩쓸려서 내 그 탐욕을 정당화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것을 따라갈 때 하나님께서 내 삶과 교회를 위해 세워주신 그 거룩한 경계를 무심코 넘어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를 늘 숙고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워주신 그 질서와 기준 없이요, 나의 만족을 위해서 그 경향들을 따라가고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정하신 자리를 벗어나고 있다는 것이에요. 또 물질뿐만이 아니겠죠. 때로는 더 나은 기회, 더 큰 영향력, 더 빠른 성장이라는 명분으로 우리 마음을 스스로 설득할 때가, 설득할 때가 많이 있다는 것이에요. 바로 그런 순간에 우리는 하나님이 정하신 울타리를 다시 바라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경계를 바라보고 우리의 기대와 바람, 행동이 그 경계를 넘어가고 있다면 거기서 멈추고 다시 돌아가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너무 염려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거기서 멈추는 것, 다시 돌아가는 것은요, 그것은 우리를 속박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지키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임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 질문이 남았습니다. 만약 우리가 그 경계를 정말로 완전히 넘어버렸다면, 넘어버리게 된다면 어떻게 되는 걸까 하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은 지금 넘어가고 계신가요? 아니면 그 마음을 붙들고 계신가요? 하나님이 정하신 그 울타리 밖으로 나간 자는 이제 완전히 끝나는 겁니까? 더 이상 돌아올 수 없는 걸까요? 요즘 사람들은요, 이 선을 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하는 것 같아요. 대화를 하고 친하게 지내다가도 어떤 말 한마디가 거슬렸다, 선을 넘었다 생각하면 곧바로 그 관계가 단절되기도 하죠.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또 아랫사람이 윗사람에게 어떤 선을 넘는 말이나 행동을 했다면 사회적인 큰 지탄을 받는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그 선을 넘는 우리를 어떻게 대하실까? 하나님은요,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자신의 자녀들을 대하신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욕심 때문에 경계를 넘기도 하고 때로는 실수와 연약함으로 혹은 고의로 그 경계 밖으로 나가버릴 때가 있겠죠. 그리고 많은 성도들이 바로 그 지점에서 좌절하고 신앙의 자리에서 멀어졌다고 자책하며 방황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요, 그 선 넘은 우리를, 그 성도를 그분의 경계 밖에 버려두지 않으신다는 것이에요.
우리에게 직접 찾아오셔서 다시 그분의 거룩한 경계 안으로 이끄시는 분이 우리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호세아서 십일 장 팔 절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켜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아멘. 자신의 품을 떠난 이스라엘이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은 긍휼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 긍휼함으로 이스라엘을 절대 놓을 수 없다고 이런 말씀을 지금 선언하고 계시다는 것이에요. 마치 부모가 자식을 향한 본능처럼 하나님은 끝까지 하나님의 자녀들을 품에 두기를 원하시고 또 그렇게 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한 가지 예화를 들어보겠습니다. 한 아빠와 어린 자녀, 아주 어린 자녀가 공원에 어, 킥보드를 타러 가는 거예요. 아이가 처음에는 아빠와 보조를 맞추면서 천천히 이 킥보드를 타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조금씩 속도를 내요. 아빠가 아이와 거리가 제법 멀어지기 시작하자 한마디 합니다. 아들아, 조금만 천천히 가렴. 그런데 이 아이가 아빠의 말씀에도 아랑곳 없이 속도를 내고 거리는 점점 더 벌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아빠는 위험을 직감합니다. 그리고 본능적으로 소리칩니다. 아들아, 그만! 멈춰! 그런데 이 아이가 아빠 소리를 듣지 않고 더 빨리 앞으로 달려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더군다나 아이가 내달리는 방향이 공원을 이탈해서 차도에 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순간 이 아버지는 어떻게 행동했을까요? 저 자식 결국 지 엿보지. 내가 그렇게 말했는데, 내가 그렇게 멈추라고 말했는데 나도 어쩔 수 없다. 그런 아버지가 있을까요? 아니죠. 들고 있던 가방을 내던지고 전력을 다해서 뛰어갑니다. 그리고 아이의 팔과 킥보드를 붙잡고 아이를 품으로 감싸 안으며 말하는 겁니다. 아들아, 괜찮아. 위험할 뻔했다. 나 아빠 여기 있어. 괜찮아. 지난 봄에 있었던 일이었습니다. 저는 이번 설교를 준비하면서요, <laughs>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마음이 이러하시다는 것을 참 많이 묵상을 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안전한 경계로부터 벗어나기 시작하면요, 하나님은요, 때론 우리에게 아들아, 딸아, 멈춰! 그건 아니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그 거룩한 결단과 의지를 행하기를 참고 기다리시는 거죠. 그럼에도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더욱 멀어지기 시작합니다. 너무 멀리 와버려서 하나님이 보이지도 않고 느껴지지도 않고 돌아갈 수 없다고 판단하기에 이르릅니다. 완전히 끝났다고 여기는 거죠. 그러나 바로 그런 순간에 하나님은 기꺼이 우리에게로 달려오셔서 스스로 그 거리를 좁히시고 우리를 그 품 안에 다시 넣으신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넘어지기 전에, 영적으로 완전히 무너지기 전에 우리의 삶의 현장으로 들어오셔서 우리를 다시 그분이 세우신 그 안전한 경계 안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혹시나 하나님의 경계를 넘어서 방황하고 있다면, 또 그렇게 느끼고 있을지라도 두려워하거나 포기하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드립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향해 달려오고 계세요. 그분이 우리를 다시 품고 경계 안으로 들어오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까이 다가오심을 믿고 그분께로 향하는 것이고, 우리를 향해 벌리신 팔에 그냥 안기는 것입니다. 바로 오늘 이 밤 우리를 향해 달려오신 하나님의 품에 안겨서 세상에서 누릴 수 없는 가장 따뜻하고 큰 평안과 안전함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드립니다. 자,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해서 안전한 경계를 세우셨습니다. 그 경계는 억압이 아니라 사랑의 울타리고 생명의 길잡이에요. 우리는 늘 그 경계를 벗어나고 싶은 유혹 속에 살지만 그때마다 말씀 앞에 멈춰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나 혹시라도 지금 그 경계를 넘어서 방황하고 있다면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이 세우신 경계를 벗어나려고 해도요, 하나님은 한 번 자녀 삼은 자들을 끝까지 영원히 자신의 품 안에, 그 울타리 아래, 그 안전한 경계에 두기를 원하시고 그렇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사실을 기억하며 오늘 이 밤에 주 안에 거하는 참된 기쁨과 평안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찬양하고 기도.